왕씨가 사라진 그날 바다가 핏빛으로 물들다. 만약 당신의 성씨가 죽음의 표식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? 조선 건국 직후 강화도와 거제도 앞바다에는 수백 개의 시신이 떠올랐습니다. 그들은 모두 오백 년 고려를 지탱해온 왕씨 일가였습니다. 이성계는 새로운 나라를 위해 구시대의 핏줄을 단 하나도 남기지 않으려 했습니다. 왕씨들을 편안한 섬으로 보내 살게 해주겠다. 조정의 이 말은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. 살려준다는 말에 안도하며 배에 올랐던 고려의 왕족들. 하지만 그들이 탄 배에는 치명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. 배가 망망대해 한가운데에 이르자 뱃사공들은 미리 약속된 신호를 보냈습니다. 그 순간 배 밑창에 뚫어놓은 구멍을 막고 있던 마개가 뽑혔습니다. 순식간에 차가운 바닷물이 들이닥쳤고 뱃사공들은 작은 쪽배를 타고 도망쳤습니다. 비명지를 새도 없이 고려의 마지막 핏줄들은 그렇게 차가운 수중 고운이 되었습니다. 이 학살에서 간신히 살아남은 왕씨들은 살기 위해 이름을 버려야 했습니다. 임금 왕자에 획을 더해 전씨가 되고 옥씨가 되고 전씨가 되어야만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습니다. 우리가 역사책에서 본 조선의 건국, 그 화려한 개국 뒤에는 수장된 고려 왕족들의 원한 서린 비명이 파도처럼 일렁이고 있습니다. 당신의 친구 성씨에도 그날의 슬픈 비밀이 숨겨져 있을지 모릅니다.